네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한국전력 지금 차트를 보면 최근에 이 지표를 좀 보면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가 과매도 구간을 진입을 하고 이제 이 구간에서 K선이 D선인 주황색을 돌파를 하면서 여기서 에이아이 지표가 올라간다고 상승할 거라고 신호를 줬어요. 그 뒤부터 이 장기평선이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고 단기평선도 올려주면서 지금 상승을 크게 좀 하고 있는데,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바닥 부근에서 이 신호가 떴을 때 잡았기 때문에 이 파동 자체를 좀 크게 먹었을 거라고 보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이평선이 지켜주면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기 장기 이평선과 단기 이평선의 갭 차이가 좀 크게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어, 지금 보조지표 자체는 좀 많이 녹아들은 것을 보고, 볼 수 있어요. 여기 하단부까지 지금 도달을 하, 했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서 한 번 더 지켜준 다음에 이 갭을 채우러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이 구간을 터치했을 때 이 구간을 돌파해서 안착을 해주냐, 이거를 보시면 되고, 단기적으로 여기를 돌파하지 못한다면 여기 라인을 이탈할 가능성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올려준다면 이 구간을 안착해 주는지 아니면 맞고 떨어지는지 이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이 하단부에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한 번 더 오를 가능성이 높다. 여기까지만 이해를 하시면 되고, 뭐 떨어지는 거에서는 이런 신호가 나와주기 때문에 해석을 좀 해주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는 걱정을 할 필요가 전혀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매일 분석을 좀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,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차트를 봐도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제가 보고 있는 에이아이 지표인데, 이게 뭐냐면 보조지표에 대한 해석을 통합적으로 적용해서 차트에 지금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지를 알려주는 에이아이 지표예요. 초보자분들은 차트를 봐도 잘 모르시니까 활용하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에이아이 지표 받고 싶은 분들은 채널 구독, 영상 좋아요 꼭 하시고 공일공 이이일일 이이칠일로 에이아이 지표 받고 싶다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시고, 또 종목 분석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실시간 종목 분석 필요하시는 분들도 이 번호로 같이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